안녕하세요, 필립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RX470 광부 에디션 그래픽카드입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XFX의 RX470 모델이고요. 삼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그래픽카드는 배그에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장착해서 파스 한번 돌려보고요. 어, 배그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럼 장착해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RX470 아, 배그를 위주로 성능을 알아봤습니다. 채굴 그래픽카드를 추천드린다고 하기에는 참 좀 어려움이 많지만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유혹을 하게 만듭니다. <laughs> 채굴이라는 것을 감수하고도 구매하신다고 하신다면 에이에스 기간, 그리고 유통사의 에이에스 정책, 그리고 어, 채굴장의 상태 등을 좀 잘 고려해 보시고 꼼꼼하게 좀 따져보시고 구매하신다면 정말 어, 가성비 하나로만 놓고 본다면 이만한 그래픽카드가 없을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